뭐 비슷하긴 한데요. 선배님 말씀하신 것처럼 조금 어떤 인물을 표현할 때 공감을 얻는 부분들도 있지만 선배님처럼 좀 약간 떨어져서 이 아이를 통해서 어떤 거를 전달해 드려야 될지에 대해서 조금 더 중점적으로 생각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아이를 통해서 제 친구들이 고민하고 있는 것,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더 말씀드리고 싶었던 부분이었고, 그래서 저는 시나리오를 읽으면서 받았던 라이에 대한 감정들을 최대한 제가 느낀 거를 잘 표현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접근해서 했던 것 같아요. 다시 손을 들어주시겠어요?
네. 저 부장님이 한 분 선정해 주시죠. 네.
여기 우리 대표님이야?
아, 어린이.
네, 어린이.
네. 네. 어린이에게 마이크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중에서 기자랑 그 연예 그 기획사 역할을 맡으셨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배우를 하실 건지 아니면 기자나 그 극중의 역할을 하실 건지 이유랑 설명을 좀 간략하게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간략하게 저희가 대답을 드려야 되는 거죠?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배우라는 직업을 갖고 있지만 역할들이 있잖아요.
네. 네.
선배님, 대표님 하시고 저는 기자하고 선배님 기자님 했는데, 네.
통역관 같으세요. 네. 네.
느낌이 빡 와요.
네. <laughs>
<laughs> 그래서 혹시 선택을 하게 된다면 그런 극 중에 직업을 선택할 건지 아니면 계속 배우를 하고 싶은 거, 그거 맞아요?
배우가 더 좋으신지.
네, 그렇게 하고 싶은지, 그리고 꼭 이유를 간략하게 설명해 주시면
네. 제가 제 역할을 대신해 주시는 정말 인턴 하나 두고 있는 느낌이에요, 제 옆에 지금. <laughs>
설명해 주시죠.
네.
저는 옛날에는 사실은 어렸을 때 기자가 꿈이었던 적이 있었어요.
좀 어울려셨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예. 예. 저는 이렇게 종군 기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네.
전쟁터에서 막 총알을 피해가면서, 예. 그 이제 막연한 생각이었고요. 예. 막상 해보니까 연기자를 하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네.
연기자를 하면 기자도 해보고, 예, 뭐 박사도 해보고, 예, 그런 것도 해볼 수 있고, 예, 그리고 뭐 위험하지도 않고, 앞으로 계속 하려고요.
그러네요. 종군 기자도 할 수 있고, 네, 연예 기자도 할 수 있고. 네. 네. <laughs> 오래오래 길게 길게 사시면서 다양한 직업을 연기를 통해서 해보실 수 있도록, 네. 그러실 것 같고요. 네. 진경 씨는 엔터테인먼트사 대표 자리와 배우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고 하면 어떤 선택을? 되게 어려운 질문이었군요, 이 질문이.
근데 고민이 되죠, 왜? <laughs> 글쎄요. 저도 아니 근데 네?
게다가 막 한류 스타인 그런 배우가 소속이 되어 있어요.
응.
막 한류 스타인 그런 엄청난 슈퍼스타.
누구 스타일?
네, 기획사 대표 잘하실 것 같다는 생각을 하시는데.
근데 제가 제 주제를 알잖아요. 제가 그렇게 뭐 그런 사업을 할 만한 머리가 안 되거든요. 그냥 저는 배우를 하는 게 더 대통령도 할 수 있고 더 높은 직업도 할 수 있고 잘 나가는 사람도 할 수 있고 그냥 배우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게 배우 직업의 아름다움이기도 하죠. 네. 네.
다 너무 공통된 얘기이긴 한데 배우라는 직업 중에 가장 큰 매력이 정말 다양한 직업과 다양한 삶을 살아보는 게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아요.
네.
제가 시대가 지나가서 살아보지 못한 시대도 한번 살아볼 수 있는 매력도 있고, 그래서
그렇죠. 경성학교도 갔다가.
네, 그러니까 일제시대를 제가 언제 살아보겠어요.
<laughs> 네.
한번 그렇게 경험도 해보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얻는 것들이 꽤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래서 계속 이 직업을 하지 않나. 네, 저도 그래서 배우를 계속 열심히 해볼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만약 기자 선배로서 이렇게 박보영 씨 같은 인턴이 들어온다면 꼭 뽑고 싶을 것 같아요. 이게 배짱도 있고 게다가 센스도 있고 그래서 아주 탐나는 기자 감이긴 한데 배우로서 우리가 누릴 게 더 많을 것 같아서 저는 박보영 씨를 배우로서 더 오랫동안 보고 싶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저.